풍성한교회 여, 여시, 여시공동체 슈퍼셀리더 고복진 권사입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 이남 이녀 중 장녀로 태어나 넉넉하진 않았지만 부족함 없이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잘 자랐습니다. 결혼 후에는 토목기사인 남편을 따라 인도네시아로 나가 살게 되었습니다. 두 딸을 낳고 자카르타 한인연합교회 할렐루야 아기학교에 아이들을 보내게 되면서 처음으로 교회 문턱을 넘게 되었습니다. 남편 직장 상사인 사모님의 권유로 교회에 나가게 되면서 저희 신앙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세례를 받고 저희 부부는 함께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좋아서 인도네시아에서 평생 살다가 그곳에 뼈를 묻고 싶다고 했더니 건설 공사가 끝나자 남편은 친구와 함께 인도네시아에서 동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사업도 잘 되었고 아이들도 교회 안에서 믿음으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인도네시아 말랑에 있는 유케이씨더블유 기독교 대학이 이슬람 대학으로 넘어가게 되자 여섯 가정이 마음을 합하여 그 대학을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은 말랑이라는 교육도시에 있는 웨슬리 인터내셔널 선교사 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여섯 가정의 아이들은 함께 모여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면서 한 가정씩 부모가 돌아가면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열한 살, 열세 살 된 두 딸과 떨어져 생활하게 된 저희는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가정의 부모들이 매일 저녁 교회에 모여 유케이씨더블유 대학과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선교사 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한국에서 목사님을 모시고 저희 교회 부흥회가 있는 첫날이었습니다. 남편이 집으로 오는 고속도로에서 빗길에 미끄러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대형 교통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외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 의학적인 지식이 없었던 저는 그저 수술만 하면 일어나 걸을 줄 알았습니다. 살았다는 것이 정말 기적이었습니다. 평생 휠체어를 타야만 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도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남편은 대수술 후에도 전신 마비가 전혀 호전되진 않았지만 두 딸을 처음 보는 순간 아이들에게 아빠의 실수로 난 사고이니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라는 당부의 말을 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경추를 다치는 바람에 외상으로는 멀쩡한데 전신 사지마비 상태가 되어버린 남편은 겨우 목만 가늘 수 있을 정도였고 대소변은 물론 식사까지 먹여줘야 하며 스물네 시간 옆에서 같이 지켜보고 있어야 하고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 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치료하기가 어려운 터라 저희 부부는 중학생, 고등학생인 아이들만 인도네시아에 남겨둔 채 이천사 년 이월 한국으로 나와 부산 의료원에 입원하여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섬기던 교회가 없었던 터라 부산 의료원 내에 있는 원목실에서 매주 예배를 드렸습니다. 스물네 시간 케어를 해야 하는 상태에서 교회를 다닌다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할 상황이었지만 우리 풍성한 교회에서 병원으로 전도하러 오신 분들을 통해 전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기적같이 건강한 우리 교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처음으로 갔던 낭민동 성전에서의 금요철야 예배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성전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성전 전체가 불바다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열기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임재와 충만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힘든 병원 생활 가운데 영육이 지쳐 있었지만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갈급한 심령으로 양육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양육을 받으면서 매일 생수의 강이 샘솟는 기쁨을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사고가 났을 당시에 남은 것에 대한 감사를 하라는 주위 사람들의 말이 그때는 들리지 않았지만 우리 교회에서 양육을 받으면서 그 모든 것들이 감사의 제목으로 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가슴 밑으로는 꼬집어도 아무런 감각이 없는 사지마비 상태가 되어버린 남편과 함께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 양육을 통해 먼저 제 가치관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남편을 살릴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다 해보고 싶었습니다. 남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업어서 계단을 오르내리며 지푸라기라도 잡아보려는 심정으로 낭민동 성전에서 회복 캠프에 참석하게 하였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은 포기하였던 당신 자신을 조금씩 되찾기 시작하였고 지금의 새 성전인 비전센터로 옮겨오면서부터 예배가 회복되었습니다. 남편도 병원 생활을 하면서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았던 양육을 성령님의 강권하신 인도하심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받는 동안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고기도 트레이닝 기도 실습 시간을 통하여 남편은 잃어버렸던 목소리를 되찾게 되었고 방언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남편은 우리 교회 양육을 통해 영적으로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철야 기도에 참석하여 목사님 안수기도를 받으면서 몸도 마음도 빠르게 회복되어져 갔습니다. 또 몇 차례의 수술을 통해 힘든 과정도 있었지만 처음 우리 교회 왔을 때의 모습과 지금의 남편의 모습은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건강해 보인다는 말을 할 때면 저는 회춘 하나 봅니다 하고 대답할 정도입니다. 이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팔 년 동안의 병원 생활을 마치고 같이 병원 생활을 했던 지인의 인도로 친정이 부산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연고가 없는 양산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양산으로 들어가게 되었을 무렵쯤에 지역별로 공동체가 나뉘어져 양산에 사는 모든 가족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셀리더가 저 혼자였고 셀 가족은 몇 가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성 셀리더가 넷, 남성 셀리더가 다섯으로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매달 첫 주에는 함께 연합셀 예배를 드리며 교제하는 시간을 가짐으로 분가한 후에도 서로가 친밀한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예전 같지는 잘 못 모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서로 은혜를 나누며 교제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기도하는 시간이 좋아서 도고기도로 섬기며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며 공동체 사역을 함께 도우며 즐겁게 사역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디렉터로부터 풀타임 전도간사로 지원해보지 않겠냐며 기도를 한번 해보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열거하며 단번에 거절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면 할수록 마음은 거룩한 부담감으로 더해갔습니다. 어느 주일 축제 예배 시간에 담임 목사님의 헌신에 대한 말씀을 듣는데 갑자기 심장이 터질 것 같아 눈물이 범벅이 되었습니다. 그날 공셀모 은혜 나눔 시간에 저도 모르게 전도간사로 지원하겠다고 선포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 말을 듣고 모두가 다 놀랐고 저 또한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아 후회도 되었지만 끝내 입으로 시인하지는 않았습니다. 제 의지가 아니었기에 계속해서 기도를 하면 할수록 마음은 평안해졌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언제나 그랬듯이 할 수 없는 조건만을 내세우며 이치에 딱 맞게 제 생각을 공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주위 사람들의 걱정거리가 되었고 영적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환갑의 나이로 과연 내가 해낼 수 있을까? 그동안 오 년 동안 남편을 도와주던 활동보조사가 갑자기 그만두게 되었고 양산 셀가족 안의 긴급 기도 제목은 늘어나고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더 좋은 활동보조사가 들어오게 되었고 많은 긴급 기도 제목들은 즉시 다 응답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저는 풀타임 전도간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차가 없었던 저는 새벽 기도에 올 때면 양산 셀가족들이 서로 돌아가며 요일별로 저를 섬겨주었습니다. 사랑이 넘쳐나는 셀가족 공동체로 상호 의존하고 상호 책임지는 돌봄 덕분에 다 함께 새벽 기도를 하게 되어 얼마나 든든하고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거리가 멀어 집으로 다시 가지 못하고 출근하는 시간까지 본당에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황홀한 시간이었던지 지금도 그때가 그리워집니다. 풀타임 전도간사로 임명받을 때 일 년 한해 백 명을 전도하겠다고 선사한 것이 마음의 거룩한 부담이 되었습니다.
풀타임 전도 간사는 매일 전도 현장에 나가 노방전도하며 행복 모임을 인도하는 일이 삶의 전부입니다. 저는 전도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 간사를 시작하면서부터 사역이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풀타임 전도 간사를 시작한 바로 그해 가을 행복 나눔 축제 기간에 한 사람을 전도했는데 그 한 사람이 세 명을, 또 한 사람이 다섯 명을, 또 다른 한 사람이 여덟 명을, 또 다른 한 사람이 스물 명을 모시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석에 쇠붙이가 붙듯이 영혼이 이끌려 따라온 것입니다. 그러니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성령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풀타임 전도 간사로 사역하는 이 년 동안 세 차례나 최우수 전도왕상을 받는 축복도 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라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세상에서 가장 미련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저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제가 우리, 우리 교회에 온 지도 벌써 십팔 년이 되었습니다. 이루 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두움의 긴 터널의 연속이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한결같이 셀가족을 섬기며 행복 모임을 인도하며 영혼을 섬긴 인내의 수고로 슈퍼셀리더로 임명받는 축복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슈, 슈바셀이 여덟 개가 되어 슈바를 분과하는 은혜도 있었습니다. 더 큰 축복은 부족하지만 양육강사로 섬길 수 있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늘 제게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믿는 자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고 영적으로 죽었던 남편을 영적 가장으로 세워주시고 두 딸을 믿음 안에서 자랑스럽게 잘 키워주셨습니다. 믿음이 좋은 가문에 믿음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대로 하나님은 큰딸 아이를 목사님 가정의 목회자를 만나 결혼하게 하셨습니다. 둘째 딸도 저희 교회 전도사를 만나 결혼을 하고 목사 안수를 받아 두 딸 모두 영광스러운 사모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큰딸 아이가 둘째를 출산하여 손주가 셋이나 되어 매일 기쁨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교회를 만나 인생에 주어진 환경의 한계를 뛰어넘어 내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을 살리고 일꾼을 세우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역에 전심전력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가치관에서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영원 구원 외에는 소망이 없는 자가 되도록 양육해 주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늘 앞장서서 달려가시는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영적으로 죽었던 저희 부부를 살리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셔서 내 코가 석자인 인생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